기마대 원악마 잠기고요. 마 올라가고 포 넘고요. 상 올라가고 중앙줄 열고요. 상도 올라가고요. 잡아주고 차길 확보하고요. 뭐 수비할 수 있고 포가 다시 넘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둘 수도 있고요. 차 한번 올라가고요. 뭐 여기 갈 수 있는데 가면 어차피 올리죠. 마달라고 한번 가고 뭐 차가 보통은 지키는데요. 아, 안 지켰네요. 눌러주고 대하자고 오나요? 뭐 대를 해주고요. 마 한번 올라가서 달라고 하고 이쪽이죠. 그래서 여기 올릴 텐데 같이 올리고요. 근데 안 잡고 옆으로 하면 포한테 잡히고요. 이쪽도 마한테 잡히니까 안 잡을 수는 없습니다. 아, 이걸 잡는다. 잡으면 잡죠. 그때 달라고 하면 여길 잡는다. 일단 차 가볼까요? 이젠 잡겠다고 할 수 있죠. 마가 잡으면 차가 잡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일단은 포 달라고 한다. 그냥 차가 잡고요. 한번 눌러주고 지금 포로 말을 잡을 수 있는데요. 뭐 같이 잡긴 하겠는데 마 잡고요. 마가 들어오면 포로 말을 잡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고 상은 또 이쪽으로 피하고요. 아, 못 돌아오네요. 못 돌아온다. 이렇게 하고 돌아올게요. 여기 밀고 오는 게 있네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뭐 포 잡으면요, 같이 잡으니까 바로 장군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죠? 잡고 병 잡을 수 있고요. 포 한번 넘고요. 옆으로 피하나요? 차가서는 못 지키죠. 막아 있어서 그건 안 되고. 잡고요. 여기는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포로 잡아도요, 잡을 때 못 잡죠. 여기 있어서 안 되고요. 포가 이렇게 넘어가는 거 있고, 여기 앞에 좀 누르고 싶은데요. 그게 안 되네요. 올라가서요. 상 달라고 할게요. 상이 여기 오면 일단 여기 잡고 차 가서요. 포 못 넘어오게 하고요. 저도 수비를 좀 해야 되는데 하나 둘 가면 좋은데요. 포가 넘고 차가 와서 여길 달라고 할 때 그게 좀 문제가 되죠. 그래도 일단 진출합니다. 막아가고요.
아, 마가 못 올라가네요. 이렇게 가면은 차가 올라올 텐데 일단 가볼게요. 마가 가서 지켜주고요. 이거는 아까 올라가서 지켜주려고 했는데요. 그땐 차가 여기 있어서 차장 때문에 못 올라갔어요. 지금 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 잡고요. 여기 외통수입니다. 피하고 잡고요. 못 잡죠. 왕으로도 못 잡죠. 차가 여기 붙으려고 했는데요. 제 마가 있으니까요. 그게 안 되고요. 오히려 이제 마가 이렇게 가서 포 달라 그러면 포가 갈 곳이 없어요. 포 달라고 하고요. 여기 못 들어오니까요. 마 있어서. 마지막은 포가요. 갈 곳이 없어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잡겠다 할 수 있는데 여기 잡으면서 여기 또 들어갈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여기 장군이고 뭐 피할 수는 있네요. 그럼 뭐 이 정도 올라갈 수 있고요. 잡으면 외통수죠. 그래서 끝이 났습니다. 기마대 원악마장기였어요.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잡고요. 가고 대를 해서 제가 좀 움직였는데 대하니까 좀 안 좋았습니다. 올리고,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잡기 싫고 제가 잡으면은 이렇게 상을 걸겠다 이거죠. 상이 뭐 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차까지 와서 이제 안 잡으면 잡겠다. 그래서 잡고요. 차 올라가고 상 한번 눌러주고요. 잡고 마는 마가요. 이쪽으로 들어오면요. 아마 포가 말을 잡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겠다 이거 하죠. 그래서 마가 왼쪽으로 들어왔어요. 형태는 좀 안 좋아지는데 상은 뒤로 빠지고요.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고.
뭐 상이 잡으면 저는 말을 잡는 거고요. 그러니까 마가 차를 달라고 하니까요. 이렇게 했고, 만약에 여기서 마가 피해서 어딜 간다면 이제 돌아오면 되죠. 교환하고 포가 넘고 일단 병을 잡았고요. 여기 올라간 거는 포가 이제 이쪽으로 오면 좀 곤란하니까 이 자리도 이제 가려고 올라갔어요. 잡고 그 다음에 갔죠. 마가 가서 저는 이렇게 뒤로 붙을 줄 알았거든요. 뒤로 붙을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요, 뒤로 붙으면 그냥 잡으면 되네요. 외통수네요. 못 올라와서 외통수입니다. 아, 이것 때문에 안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 수읽기 못했는데요. 상대방은 이 수읽기를 한 건지 안 올라왔어요. 지금 보니까 이거 잡고 외통수입니다. 여기 포 달라고 하는 거는요, 계속 제가 그 전에 한번 제가 올라가려고 했는데 차 때문에 못 올라갔잖아요. 계속 이거는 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포 달라고 하면은 마가 올라가서 지키겠다. 잡고요. 얘가 이제 외통수죠. 다시 피하고, 마가 있으니까 차가 여기 붙을 수 있잖아요. 마가 피하면서 사를 잡고요. 사로 못 잡죠. 차 때문에. 왕으로 못 잡습니다. 포 때문에요. 근데 여기에서요, 상이 올라오는 건 어떤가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그죠? 상이 말을 겨냥하면은 뭐 이렇게 하면은 잡으면 되고요. 그럼 여기 이제 제가 좀 안 좋아지니까 일단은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거기가 산길이죠. 와, 상 올라오면요 제가 많이 곤란한데요. 이거는 좀 곤란합니다. 상 올라오면 그냥 포로 잡아야 되나요? 그럼 여기가 잡히고, 근데 포장은 있네요. 포장은 있고, 다시 내려가면 제가 들어가겠다고 하고, 그러면 포가 넘을 때 마가 하나 둘, 이쪽 상 올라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쪽 상 뭐 이렇게 붙여서 올라가면 괜찮겠네요. 예를 들어 여길 달라고 하면 가고요. 잡으면 상장 나오면은 끝나죠.
그래서 어쨌든 상이 올라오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요. 포가 앞으로 넘으니까 마가 포를 달라고 할 때 포가 못 피해요. 왕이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공격할 기물이 상밖에 없죠. 여기 이렇게 올려도 가고 나면은 이렇게 외통수인가요? 그래서 포가 넘으면서요, 이제 마가 잡힐 위기라 여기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